안녕하세요, 부산대딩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그림을 처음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림을 처음 공부하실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공부법은 순서대로 모작, 응용창작, 크로키, 인체 이렇게 4가지 공부법인데요. 모작 공부를 하실 때 모작만 하고 창작 공부를 하실 때 창작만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 4가지 공부법은 적절히 병행해야 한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모작 공부법입니다. 모작이란 사전적 의미 그대로 다른 사람의 그림 및 작품을 그대로 옮기는 행위인데요. 이는 원본을 투명한 종이에 받쳐대고 그리는 트레이싱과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혼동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림 공부를 하실 때 트레이싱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지금 화면 좌측에 보이시는 것이 최정욱 일러스트레이터님의 던전앤파이터 남자 마법사 일러스트이고요. 우측에 보이는 것이 제가 공부 모작용으로 작업한 것입니다. 일단 제가 모작한 과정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작으로 공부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모작 대상의 구도나 기법, 색감 등을 자신에게 흡수시키려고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그려야 한다는 점인데요. 점차 성장하게 될수록 그 공부 목적이 구체화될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옛날에 모작한 도적 일러스트의 경우 제가 창작을 진행할 때 전체적인 느낌을 잡는 것이 부족하다고 판단하여 큰 느낌만 잡고 나서 묘사나 정리는 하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보여드림으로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필요에 따른 모작 공부를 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결과적으로 모작이라는 것은 내 창작 그림에 도움을 주기 위한 공부법 중 하나일 뿐이지 아무리 똑같이 따라 그린다 한들 얻어가는 게 없다면 저는 모작 공부를 한 것이다 라는 개념보다는 좋아하는 것을 따라 그렸다 라는 개념이 옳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작을 하실 때는 무조건 눈으로만 보고 따라 그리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간혹 모작을 하실 때 이렇게 그리드 라인을 그어 놓으시고 네모 몇 칸 옆에는 눈, 네모 몇 칸 밑에는 코 이런 식으로 모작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렇게 모작을 하시게 되면 눈으로만 모작을 한 작품보다 더 똑같이 그려질 수는 있으나 창작을 하실 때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초심자의 경우 단순히 원본 그림을 정확하게 따라 그리기에만 집착해 근본적인 것을 잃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초심자분들은 모작을 하신 후 창작을 하실 때 창작 그림과 모작 그림의 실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창작 그림을 그릴 때마다 고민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너무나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가 화면에 보이는 던파 일러스트 한 장을 비슷하게 모작해냈다고 해서 제 창작물이 최정욱 일러스트레이터님의 실력과 동일해지길 바라는 것은 정말 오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사이 최정욱 일러스트레이터님께서 얼마나 연구하고 공부했는지를 생각하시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림은 정말 정직한데요. 딱 그림만큼만 집중한 만큼만 실력이 는다는 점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집중해서 많이 그려보는 것이 실력 향상에 좋겠죠. 다음은 응용창작 공부법입니다. 응용창작은 내용 그대로 응용과 창작의 합성어인데요. 응용의 사전적 의미는 어떤 이론이나 이미 얻은 지식을 다른 분야의 일에 적용하여 이용한다는 뜻입니다. 즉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응용창작 공부법이란 모작에서 얻은 지식들을 응용해 창작 그림에 적용한다는 뜻인데요. 이 일러스트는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일러스트를 모작 후 응용 창작을 해본 일러스트입니다. 제가 이 일러스트를 모작한 이유는 던전앤파이터의 채색 기법에 대한 공부 목적이었는데요. 모작을 할 때도 특히 던전앤파이터의 채색 기법과 색감에 대해 많이 신경 쓰며 모작을 진행했었습니다. 이처럼 모작을 하실 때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어떤 공부 목적으로 이를 모작하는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저의 경우에는 피부 채색톤은 어떤 걸 썼는지, 묘사는 어떻게 진행했는지, 선화는 어떻게 작업했는지 등을 조금 더 집중해서 모작을 하였으며 응용 창작에서도 이를 창작물에 녹여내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즉 모작을 하실 때 아무 생각 없이 따라 그리기만 했다면 응용 창작을 하실 때 큰 도움이 되지 못하겠죠. 그럼 이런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럼 모작과 응용 창작의 비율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 질문에 대한 저의 답변은 초심자일수록 모작과 응용 창작의 비율을 1대1로 진행하시되 실력 향상에 따라 점차 창작 비율을 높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공부법은 크로키와 인체입니다. 크로키와 인체 공부법에 대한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크로키와 인체는 그림에서 기본기에 해당하는데요. 하나의 그림을 자동차로 비유한다면 기본기는 차 내부의 구조물이라고 비유드릴 수 있겠습니다. 구조물이 탄탄하고 좋을수록 더욱더 승차감 좋고 잘 나가는 자동차 한 대가 완성되듯이 기본기가 탄탄할수록 그림은 더욱 안정감이 있어지며 좋은 그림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크로키 공부법에 대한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크로키란 사전적 의미로는 스케치와 같은 뜻으로 최초의 구상을 생각나는 대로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선화로 완성한다는 뜻인데요. 만화, 일러스트계 사람들이 말하는 크로키란 그 의미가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릅니다. 보통 하나의 대상과 작업 시간을 정한 후 그 시간 내에 그려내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크로키는 크게 두 종류로 나뉘게 되는데요. 누드 모델을 대상으로 한 누드 크로키와 의상을 입은 모델을 대상으로 하는 일반 크로키로 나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역시 누드가 중요하냐 일반이 중요하냐 따질 필요 없이 둘 다 중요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원하는 목적에 따라 무엇을 중점으로 두고 해야 하는지가 달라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체의 동세나 구도 파악이 목적이라면 누드를 중점으로, 옷의 주름이나 의상의 다양성 등이 목적이라면 일반 크로키를 중점으로 두시고 크로키를 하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크로키를 하실 때 주의점이 한 가지 있는데요. 크로키라는 것은 그림의 단계에 있어서는 스케치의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왜곡이 심한 크로키의 경우 실제 자신의 창작 스케치에 응용이 힘들 수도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크로키를 하는 궁극적인 목표 역시 자신의 창작 작업에서 응용하기 위함이므로 크로키를 하실 때는 본인의 창작 스케치 방식과 동일하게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체 공부입니다. 인체 공부를 하실 때는 작법서 하나를 사셔서 공부하시는 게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작법서는 루미스, 제캠, 아나토미, 석가 작가님 등 좋은 인체 작법서가 많이 있으니 여러가지를 검색해보신 후 마음에 드는 서적을 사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유튜브에도 로켓님, 오쌤님 등 좋은 채널이 많으니 시청하시며 그려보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법서로 공부를 하실 때는 초심자일수록 책 전권을 한 번씩 다 그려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정 그림 그리기 싫은 날은 그냥 책 읽듯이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초심자분들의 경우 인체 서적을 사셔서 이렇게 그리실 때 이해가 안 되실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일단 한 번씩 다 그리시고 손과 눈에 익히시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해될 때까지 반복, 습득이기 때문에 많이 보고 그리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림이라는 것은 원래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체 공부를 하신 후 모작 또는 크로키를 하시게 되면 인체 공부를 하시기 전에는 안 보이셨던 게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실 거라고 장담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렇게 흉쇄 유돌근에 대한 공부를 하고 난 뒤 다른 작가님들의 그림을 보면 이제는 흉쇄 유돌근을 왜 이렇게 표현을 했는지 점차 보이게 되는 것이죠. 더욱 성장해 나가실수록 데포르메를 작가님들마다 어떻게 진행하시는지도 보이시게 될 거예요. 이렇게 초심자분들께서 그림 공부를 처음 시작하실 때 좋은 공부법 4가지에 대한 저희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그 외에도 색감, 디자인, 그림체, 비율 연구 등 공부할 요소는 무궁무진하지만 초심자분들께 있어서 가장 효율적인 공부법이 무엇인지를 많이 고민해보다가 이렇게 4가지로 추려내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도 많이 들어가 있음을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그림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